이틀 연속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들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정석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종목은 바로 피에이치씨입니다. 최근 들어서 델타 바이러스와 관련된 이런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시장 자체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친 탓에 특히나 옵션 만기가 겹치면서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조정 나오거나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뭐 제 코로나 이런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상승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 흐름들이었고, 자, 일단은 제가 한 가지 염려되는 부분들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자, 첫 번째로 일단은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뉴스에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런 관련 종목들이 끝까지 상승을 하나요? 아니죠. 자, 결국에는 내려갈 때 되면 다시 한번 더 내려가기 마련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단기적인 흐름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차익 실현 도와드린 종목이 바로 셀루메드였죠. 자, 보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어, 의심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자, 여전히 의심하신 분들은 당연히 계시는 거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자, 셀루메드 이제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께 팔천사백오십 원부터 팔천오백이십 원짜리에서 오전 아홉 시 사십칠 분에 저희 연구원님들이 함께 종목을 선정을 하면서 오늘 드디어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매수한 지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안겨다 드렸고요. 내일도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고 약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제 대응 방법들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피에이치씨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이 원래 뭐였죠? 필로시스 헬스케어였습니다. 필로시스 헬스케어였고, 어, 사명 변경을 하면서 최근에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대차 다시 한번 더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이 종목 오늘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되는 구간들을 한번 짚어드릴 건데, 앞에 흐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지지와 저항에 대한 흐름들을 설명드릴 때 갭에 대한 부분들도 빠짐없이 설명을 드리죠. 첫 번째 구간, 자, 이천이백 원 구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갭을 띄었던 구간들, 이 구간이 이천구백 원 정도죠. 자, 그리고 이 꼬리 구간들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꼬리 구간 삼천사백 원, 그 다음에 삼천칠백 원짜리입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 당연히 이 구간들마다 뭐가 되죠? 강한 저항 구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오늘 종가가 이천팔백칠십오 원, 이 두 번째 갭자리가 현재 이천팔백 원 구간들이죠. 이천구백 원 구간들인데, 이런 구간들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 현재 구간에서 당연히 이천구백 원짜리들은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요. 삼천사백 원짜리들을 기준으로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삼천칠백 원 구간들을 이 차 목표가로 잡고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인 흐름들로 봤을 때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 급등의정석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종목을 추천하는 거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항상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뭐 이연제약 같은 경우도 매번 이렇게 추천해 나가면서 지금 추천가부터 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최근 뭐 유비벨록스라든지 다른 종목들, 진원생명과학이라든지 지금 한 달째 진행을 하면서 지금 현재 코맥스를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십 퍼센트, 뭐 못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은 다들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따라오시는 만큼 수익 가져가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카톡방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오늘 셀루메드 말고도 랩지노믹스 추천 나갔었죠? 자, 랩지노믹스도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게 되면서 사실 랩지노믹스는 오늘 나갔고요. 그리고 어제는 셀루메드 나가면서 이틀 연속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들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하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적극적으로. 저희가 여러분들께 밥상을 다 차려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먹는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밥상을 다 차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수저를 들고 젓가락을 들고 밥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떠먹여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맛있는 밥상을 이렇게 차려다 드리면 여러분들이 카톡방 입장하셔서 물론 종목을 잘 매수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요. 아래 하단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수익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잘 따라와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 볼 수 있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